전주역 도착! 하, 사람이 너무 많다. 그리고 너무 추워. 여기가 첫 마중길이라는데 너무 헝하고 아무도 없어. 바람이 너무 패딩 안 입고 코트 입은 나 자신 무슨 생각이었던 거냐. 따라라라라. 사실 이미 짐을 산 거. <laughs> 오늘의 숙소 제법 아늑하고 넓음. 욕실 주세요. 뭐지? 아닌데. 아니야. 이거? 맞았어. 오, 큰 욕조도 있음. 오늘은 생일 찬스로 내가 큰 침대임. 우와! 풍문제과. 여기가 전주구나. 콩나물. 벌써 어두운데 5시 45분밖에 안 됐어. 해가 너무 빨리 져. 너무 멋있다. 귀여워. 전주 카카오 프렌즈. 안녕. 와, 아까 초코파이에 라이언 있어. 귀여워. 크리스마스야. 귀여워. 귀엽다. 야, 손 시려워. 밖에 너무 추워. 오빠 너무 귀엽다. 어피치가 제일 좋아. 어머 귀여워. 아, 와기 아피치. 와, 와기 어피치. 이빨이야? 물량물량이야. 귀여워. 청심. 크리스마스야. 안녕. 하나도 크리스마스 기대 안 된다, 그지? 조르디. 귀여워. 유생? 유생. 나는 어피치가 더 좋은데 어피치 인형은 없나 봐. 아니, 아까 있었나? 아, 이 기억력 무게. 안녕.
예쁘다. 한복 입고 싶은데 추워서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 전주는 한복이 너무너무 많아. 다 예쁜데. 전주에는 다 초코파이만 있나봐. 바우랑 유명한 데인가? 새우만두가 맛있을 것 같아서 샀지 뭐람. 나무마다 뜨개 옷을 입혀줬는데 너무너무 귀엽지? 얘는 선인장인가 봐. 여기서 달고나가 팔고 있다. 역시 오징어 게임은 어디까지 갈런지. 한복 봐. 너무 이쁘다. 골목이 다 식당이야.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온 것은 옷장을 먹고 싶어서. 옷장 10,000원이나 한다는데 오징어가 너무 먹고 싶은 거라. 옷장 먹으러 왔지롱. 옷장 치즈 맛을 먹을 거야. 뭐 반짝반짝하는 풍선 너무 신기하지 않아? 볼 때마다 맨날 하나 사고 싶은데 너무 사면 솔직히 돈 낭비라 사지는 않지만 볼 때마다 너무 반짝반짝 예뻐. 오, 엄마 나도 하나만 사줘. 피자 왜 여기서 나와? 치즈 닭꼬치. 치즈 닭꼬치를 샀다. 너무 배가 고팠다. 오, 치즈꼬치. 오, 냠냠냠.
밤의 대담길. 이제 밤 산책을 마쳐볼까나. 초점이 다 나가잖아. 그냥 가자. 상대가 방앗간이 어떻게 지나가노? 가자. 짜자잔. 샤크샤. 귀여워. 원피스 없나, 원피스?
원피스 없나? 원피스 없나요?
어. 상비야! 살아있네. 아.
포켓몬 있다. 이게 바로 그 프리파란가 머시긴간가. 오, 제법 귀여운 게 많은, 품절된 게 되게 많네. 전주에도.
어. 할래. 나의 사랑 공주랑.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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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헐.
귀엽다, 공주야. 하나는 나와줘야 할 것이야. 제발! 공주 아니 왕자 하나만 달라. 제발. 제발. 결과는? 뭐지? 핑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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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제일 좋은 거지만, 아, 내가 아까 이거 너무 귀엽다고 했잖아. 물론 장비도 귀엽지.
덕후는 이겼다. 역시 덕후. 미련 없이 떠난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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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작은 간식. 스제가 오면 다른 거 먹을 거기 때문에.
물을 받고 있다네.
물 잔뜩 받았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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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저는 라벤더 버블 입욕제를 풀어보려고 왔는데 너무 뜨거워서 안 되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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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게 얼마나 되려나? 일단은 한 줄만 넣어볼까? 보내야 될 것 같긴 한데. 엄청 강해. 강한 냄새가 나네요. 색깔 안 연보라색인데. 연보라색인데. 안 보이네요. 연보라색. 크리스마스 노래로 만납시다. 그 뒤에 올라올 것 같군요.
아니, 온도가. 이게 뭐였지?
뭐가?
쭈꾸미?
쭈꾸미.
이거 그거야? 식사예절?
응. 너희 둘은 함께 할 수 없어.
상큼 폭발 라임 맥주.
미안해. 내 손은 작기 때문에.
허, 노잼이야.
이렇게.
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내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식사 예절이면?
그치. 근데 함께 할 수가 없어.
식사 예절이래. 에, 그럼 나도 누이를 갖고 올까?
알아서. 원래는 타셔야 돼.
알지. 뭐요. 위행.
호의의 느낌이
그니까. 이리 와.
뭐요? 얘를요?
응.
아, 너무 웃긴다.
예쁘다.
사줄 건가 봐.
분위기가 있다.
힘들어서 카페에 왔다. 예쁘다. 오봉 라떼, 오미자랑 한라봉, 크로플, 민트 초코. 맛있겠다. 안 섞이는걸? 네, 저거. 그래서 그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써있길래. 근데 딱히 정원 같, 야, 폐 건물 아님?
왜 하늘정원이야? 거짓말. 이게 뭐람? 하늘정원이었던 것 아님? 그러게. 하늘정원이었던 것.
오. 헉, 여기가 더 예쁜데? 크리스마스야. 야, 그리고 나름 눈사람도 있다고.
왕이랑 딱이지 않니? 응. 토토로도 있어. 왜? 토토로 싫어해? 토토로 좋은데. 근데 너무 다 닫았어. 산타 할아버지가 다소 무섭게 돼 있네요. 글쎄. 응? 맞아. 근데 진짜 옛날만큼 엄청 활발하지가 않아서 크게 재밌진 않다. 응. 야, 원래 이런 데 있으면 야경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는걸? 더 높이 올라가야지 그럼.
야시장이 열린다고 해서 봤는데 볼 게 없어. 아, 이 길이 너무 예뻐요. 사진을 찍어야겠어요. 천동 떡갈비! 빨리 들어가자.
맛있겠다.
새우 닭강이요.
들었지? 하나는.
어떻게 해? 되나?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너무 크다고.
좀 봐. 컬러도 바꿀 수 있어. 괜찮다. 초록색. 오, 멈췄다. 빨간색. 오. 빨간색이 잘 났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저기요.
빨간색이 제일 낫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집에서 얘가 제일 커. 야, 리얼합니다. 야.